소리 깊이 듣기. 화천의 예술 텃밭을 걷는 어둠 속의 풍경에 탐험가들이 보인다. 마치 기차놀이를 하듯 한 줄로 서서 예술 텃밭을 걷는 탐험가들. 눈을 감은 채로 새소리가 들려오는 흙길을 저마다의 방식으로 느끼며 걷고 있다. 소리 깊이 듣기 워크샵은 탐험가들이 소리를 매개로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내는지, 어떤 상상을 하게 되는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내는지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다. 화천의 자연이 전해주는 소리를 들으며 탐험가들은 긴 시간 각자의 공간에 머물러 있다. 극장 뒷문 나무 그늘 아래에 나무령과 규민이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이 보인다. 나무령은 눈을 감고 무언가를 듣고 있고 규민은 한 손에를 들고 글을 적고 있다. 다음은 소리 깊이 듣기 워크숍 당시에 규민이 쓴 글이다. 앞쪽에 요섭의 집이 있고 옆쪽에 찻길이 있고 앉은 곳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우리 숙소와 몇 군데의 카페가 있고 왼쪽에 길이 있다는 걸 나의 파트너인 나무령이 설명해 주었다. 십 분 정도 새소리가 들려오고 시원한 바람도 불어왔다. 그 소리와 바람에 심취해 있다가 떠오르는 것을 글로 기록했다. 나는 어느 작은 숲속의 마을에 왔다. 그늘을 찾아 앉았다. 곳곳에서 새소리가 들려왔다. 해는 강하지만 바람은 시원했다. 심호흡을 하고 십 분쯤 지나니 들리지 않았던 소리 너머에 소리가 들려왔다. 들리지 않던 뻐꾸기 소리가 들려왔고 닭 울음소리도 들려왔다. 그 후 새소리도 바람소리도 일상적인 소리로부터 조금씩 멀어졌다. 내 몸 안에 흐르는 주파수에서 벗어난 소리가 들려왔다. 내 바로 앞에 오두막집이 나타났다. 소리 깊이 듣기를 통해 탐험가들의 경험은 그래서 그림으로 그리고 만져지는 무언가로 점차 확장되어 가기도 한다. 나무령이 만든 사운드가 흘러나오고 기비는 오른손에 주황색 팝콘펜을 쥔 채로 위아래를 오가며 굴곡을 그려가고 있다. 한 손은 엄지와 검지로 파란색 팝콘펜을 꾹 누르며 무언가를 찍고 있다. 소리의 크기를 따라, 질감을 따라, 탐험가의 마음소리를 따라 소리 풍경이 에이포 종이 위에 그려진다.
저, 제 귀가 늘 쫑긋거리게 되는 이 발생되는 외부로부터 흘러 들어오는 소리의 어떤 분류라든지 그런 질감, 귀라는 청각이라는 이 감각의 뭔가 정수를 만나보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되게 그런데 몰두했어서 바깥의 소리들을 듣는 데만 집중했었는데, 저희들의 전체적인 워크샵이 어떤 외부에서 들어오는 영향력도 있지만 계속해서 안에서 생성되는 것들이 되게 크더라고요. 내가 움직일 때, 어떤 단어들을 고를 때, 뭐 이런 어떤 것들이 이 내 안에서 발생되는 지점이 되게, 어, 매력적이라고 느껴서, 그래서 이제 올해 공연을 이걸 깊이 듣기 해야 한다면, 네, 제가 작년에 계속 고민했던 게 무엇을 들려주실 것인가에 대한 화제였다면, 올해는 조금 어, 내가 어떤 소리를 만들어내지? 혹은 나한테서 어떤 소리가 나지? 아니면은 네, 내가 듣는 것과 나에게서 들리는 것, 뭐 이런 것들의 차이, 뭐 약간 이런 데 저 포커스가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깊이 듣기라는 이 이름에서처럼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 깊이 듣는다는 거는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듣는 거랑은 분명히 다른 것 같고, 뭐랄까 그런 어, 같은 소리, 유사한 소리를 이렇게 반복해서 듣는 과정에서 또 어, 내가 가진 태도, 그리고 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로 어, 다양한 측면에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약간 이 풍경 속에 약간 섞여 들어가는 느낌? 그러면서 그 안에서 좀 다른 것들을 느끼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제시되는 소리만으로 소리에 관한 정보를 어디까지 알 수 있을까? 그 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 그 고유한 경험과 만나는 첫 순간은 우리에게 유일한 순간이다. 눈을 감고 탐험가들의 말소리를 들어본다.